자, 오늘의 할 컨텐츠는 무언 메타! 갑니다. 바로 잡혔네, 게임이. 와, 게임 잡힌 거 무엇? 맥주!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찐이에요?
뭐가 찐이에요?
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
아니에요.
네.
아, 발냄새나, 씨발.
음, 지금 욕하시는 분, 말투 무엇?
아, 제, 제, 제 발인데요.
맥주! 아, 저 아나 갖고 싶은데, 진짜 우리 팀에 아나 있으면 얼마나 편할까. 아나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, 아나 없는 거 지금 무엇? 아, 내가 지금 젠야타한테 뭐라는 게 아니라, 젠야타의 아픈 기억, 과거가 있어가지고. 나 있어야 된다니까! 거지 같은, 어, 젠야타라고 있어. 헤릴린 젠야타 아픈 과거 무엇?
<laughs>
맥주! 어, 지금 비웃는 거 무엇?
아니, 뭔 소리래요?
힘이 넘치는데?
뒤로 온다, 뒤로 온다. 아, 내 에임 무엇? 어, 나이스. <laughs> 맥주! 용 무엇?
무슨 용? 작은 용, 큰 용?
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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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.
아, 욕 무엇?
아, 아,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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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, 야, 피 없어. 진짜 피 없어. 아!
알아?
사망 무엇?
야, 용 승천하는데?
와, 부활 무엇? 맥주!
어떻게?
아건 바가돈나 무엇?
오, 오,
아, 나이스! 자리야, 자리야, 자탄 무엇?
아, 어, 나네.
아, 뭐 하세요, 메르시님?
와, 지금 남탄 무엇?
그러게, 남산 무엇?
어, 뭐야?
맥주!
네, 정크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 층 말고 다른 데로 가보죠.
그래, 지하로 가자. 지하 안 되면 정면으로 가자.
아, 그냥 정면으로 가자. 나 지하 싫어.
정면 가자, 지하, 정면 가자. 왼쪽 이 층에 메르시, 겐지다. 마크 안 해주면 뒤로 와, 뒤로 와.
야, 메르시. 오, 이 새끼 걸렸어, 씨발. 더블.
나이스!
겐지 딸,
와! 정크의 턴 무엇? 가자!
아, 나 묶여서 게임 못해먹겠다. 어? 아, 미친, 나
디바 일 배, 아이고. 나이스.
망치 오졌다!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라라라라라. 야, 망치! 야, 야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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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!
디바 자요. 디바 자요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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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!
아나컷, 아나컷.
강철 사람 먼저 갑니다. 망치 막았다! 망치 막았다! 와, 정 망치 무엇? 맥주!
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앞에 온다!
이거 뭐야, 이거.
아, 씨발, 애들이잖아.
야, 안 때리고 뭐해! 야!
짜잔, 발로가 들어.
아,
실화냐?
아.
정크랫 짤!
아, 아.
공개지! 공개지!
공해지.
아니!
와.
아니, 라인에! 라인을 못 죽이고 있어, 왜?
아이고, 수고하셨어요.
아깝다.
와, 님들 실력 무엇?